일 년 전에 성경 읽은 적 있나요? 있죠. 기도하신 적 있나요? 있을 거예요. 성도랑 교제한 적 있나요? 있을 거예요. 전도한 적 있나요? 그럼 많은 사람들이 아, 전도는 못했네 이럴 거예요. 그죠? 왜 전도는 못했나요? 전도가 중요하지 않다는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어요. 전도가 위대한 계명이고 위대한 사명인 건 모르는 사람 없고, 마지막에 온 천하에 다니며 천하 만민에게 모든 족속에게 복음을 전하고 영혼을 구원하라고 하는 사명이 있다는 걸 모를 사람도 없고 해야 된다는 거 다 알아요. 왜 안 합니까? 라고 하면 해도 안 돼요. 교회 안 와요. 듣기 싫어해요. 그래서 전도 못해요. 라고 대답할 분들이 많겠죠. 제가 오늘 말씀드립니다. 전도는 쉬운 거예요. 왜냐? 전도는 물고기를 잡는 게 아닙니다. 그물을 던지는 것까지예요. 여러분을 통해서 예수 믿게 해서 살리라고 주님이 명령하지 않았어요. 그에게 생명을 주고 안 주고는 주님이 달렸어요. 오늘 보여주잖아요. 그물을 던져도 주님이 물고기를 넣지 않으면 물고기 없는 거예요. 이 영혼을 구원하는 복음의 그물을 던지는 일에는 절대 주님이 영생 얻기로 작정된 자들만 그 물고기만 들어가서 구원을 얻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그물을 던지라고까지만 했어요. 그러면 미래에 잡히고 안 잡히고는 주님이 하는 일이에요. 여러분들이 교회 데리고 오려고 하는 것까지 전도 아니라니까요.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 구원자라고 하는 이 메시지를 카톡으로 보내십시오. 문자로 보내세요. 전도지를 주세요. 그가 거기 있는 문자를 보고 행복의 시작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영생을 얻는 건 하나님이 하실 일이에요. 왜 이것을 두려워해서 우리가 전도는 안 하고 핑계를 대고 하는 것이 잘못된 것이에요. 오른편에 그물을 던지라. 던질 수 있잖아요. 왼편에 던졌다면 오른편에도 던질 수 있잖아요. 그냥 순종하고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주님이 구원받기로 작정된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그물 안에 담아 구원하실 거예요.